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통계적 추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통계의 가장 막강한 도구 중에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서 백 명을 조사를 했는, 했는데 어, 백 명의 특성만 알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배웠던 통계입니다. 뭐 그래프를 이용하거나 통계값을 구하거나. 그런데 백 명을 조사를 했는데 우리가 뭐 만 명의 특성을 알 수 있다. 이건 막강한 도구잖아요. 바로 이게 이제 고등학교에서 하게 되는 통계적 추정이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알고 싶은 어떤 전체적인 집단, 이걸 모집단이라고 얘기해요. 예를 들면 대한민국 청소년의 특성을 우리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 청소년을 다 조사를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대한민국 청소년에서 일부만 뽑아서 합니다. 추출을 해서 뽑은 거를 우리는 표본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한 천 명 정도 뽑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 표본을 가지고 대한민국 전체 청소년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추측하게 되는데, 이런 걸 이제 추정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통계적 방법을 잘 쓰면 이 천 명만 가지고도 이제 전체 청소년 특성을 잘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이 표본을 잘 만드는 게 필요해요. 잘 만든다는 얘기는 바로 표본과 모집단이 비슷하도록, 다시 말해서 표본이 바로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어떻게 보면 바로 골고루 뽑아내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뽑아내는 방법을 이제 임의 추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실제로는 좀 어렵, 쉽지는 않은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고삼만 뽑아가지고 대한민국 청소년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청소년의 특성을 알기 위해서는 뭐 예를 들어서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삼까지 골고루 뽑는 방법, 뭐 지역적으로도 골고루 뽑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 표본이 잘 만들어졌다면 우리는 표본을 가지고 이제 모집단의 특성을 비교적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 있는데, 그 이론적 근거가 되는 게 바로 중심극한 정리라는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중심극한 정리의 핵심은 바로 표본을 뽑아낸 그 표본의 평균이 어떻게 분포를 하고 있느냐 이런 겁니다. 약간 어려운데 보도록 할게요. 전체 집단, 이 모집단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죠. 이 모집단의 평균이 오고 이 분산이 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이 두 개짜리 크기가 이인, 이인 표본을 이렇게 많이 뽑아내요. 많이 뽑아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표본, 요 그 뽑아낸 표본의 평균을 계산을 할 수 있잖아요. X바, X바, X바 이런 것들이 많이 뽑아내질 거예요. 그럼 이 X바들이 뭐 이렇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투 이렇게 해볼까요? 이것들이 다 평균이 오일 수는 없겠죠. 그죠? 오일 수도 있고 뭐 사일 수도 있고 육일 수도 있고 뭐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전체를 평균을 구한다면, 평균을 구한다면 이 평균은 오와 일치하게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그런데 분산은 좀 달라져요. 분산은 실제로 이 크기에 따라서 점점 줄어들게 되는데, 이, 이 표본 평균의 분산은 얼마나 줄어들게 되냐면 바로 n분의 시그마 제곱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n이 이라면, n이 이라면 바로 이분의 오만큼 줄어들게 되는 거고, 만약에 n이 삼이라면 삼분의 오만큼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어, 차이가 나게 되는 이거를 바로 우리가 표준 오차 이렇게 표, 표현을 해요. 표본 평균이 얼마나 분산되었는지 나타내는 거고요. 자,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모집단이 만약에 정규 분포를 이렇게 따르고 있다면 이 표본 평균은 바로 n, n분의 시그마 제곱만큼 이렇게 줄어든 형태로 바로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모집단이 정규 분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크기가 충분히 큰 어떤 표본을 만들면, 대개는 삼십 이상을 크다라고 얘기합니다. 충분히 큰 걸 만들면 엑스바가 근사적으로 바로 정규 분포 m, n분의 시그마 제곱 이런 정도의 오차를 가지고 바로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된다는 것, 이게 중심 극한 정리가 되고, 이 표본 평균이 이렇게 분포한다는 걸 우리가 알므로 인해서 이 표본 평균의 확률이라든지 그 다음에 모집단을 추정할 수 있게 되는데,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등교 시간이 평균 이십이고 표준 편차가 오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n 이십의 오의 제곱 이걸 따르고 있는데 여기서 삼십육 명을 뽑아냈다 그랬어요. 그럼 n이 삼십육인 표본을 만든 거죠. 그럴 때 등교할 때 걸리는 시간의 평균, 다시 말해서 x바가 십팔 분 이상이 되는 확률, 이러면 요걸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x바가 십팔 분 이상 되는. 근데 우리는 바로 이 x바가 중심 극한 정리에 따라서 이 n 이십의 삼십육분의 오의 제곱에 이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걸 알면 바로 표준 정규분포를 이용해서 우리가 확률을 구할 수 있잖아요. 자, 표준화 도구를 사용을 해봅니다. 그러면 십팔 분을 가지고 표준화를 시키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네요. 요게 십팔을 넣고, 그러면 이거 계산해 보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러한 이제 일종의 표준 정규 분포에서 마이너스 이 점 사부터 이상이 되는 확률이니까 이 절반은 영 점 오였잖아요. 그럼 나머지는 바로 이렇게 대칭으로 계산할 수 있겠죠. 자, 표준 정규 분포 표를 이용해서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진짜 하고 싶었던 건 이런 거죠. 우리가 표본을 통해서, 표본을 통해서 바로 모집단의 평균 또는 비율을 우리가 추정하려고 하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중심 극한 정리에 따라서 이것이 표준, 이 표본의 평균, 표본 평균이 바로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럼 정규 분포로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표준 정규 분포에서 우리가, 우리가 풀, 어, 약, 약 플러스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가 거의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구육 사이에 들어가는 그 확률이 영 점 구오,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럼 요거를 우리가 요, 어, 표준화 도구를 이용해서 바꿔보면 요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제 엑스바라는 게 결국은 이게 뭡니까? M 루, 어, n분의 시그마 제곱, 이런 어, 시그마 제곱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표, 이 표준 편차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니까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이거잖아요. 표본의 평균 x bar라고 해보죠. 여기로부터 결국 모평균 m을 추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x bar와 m 사이의 관계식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식을 x bar를 중심으로 바꿔보면 m 이렇게 나오고 m이란 건 요 구간 안에 들어갈 확률이 영 점 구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얘를 좀 정리해 보면 이런 뜻입니다. 모평균 m이 요 구간, 이 범위에 들어갈 확률이 영 점 구오이다, 구십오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거를 우리가 신뢰도 이렇게 부릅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정규분포 m, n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추출했습니다. 이거 우리 알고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이 표본 평균을 x bar라고 해보죠. 그 이걸로부터 우리가 m, m이 어느 구간에 들어갈 거냐 하는 거를 해보면 어, 구십오 퍼센트 정도 신뢰도로서는 바로 이런 신뢰 구간을 갖게 된다, 이런 얘기죠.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이라면 이런 구간을 가지게 됩니다. 자, 구간을 가지니까 결국은 이 정도의 오차를 가지고 들어간다는 얘기죠. 자, 이거를 우리가 표본 오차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어떤 신뢰도에서 모집단을 추정할 때 그 표본과의 차이라고 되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에서 바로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만큼의 오차를 가지고 구십구 퍼센트 신뢰도에서 이 점 오팔의 바로 루트 n분의 시그마만큼의 오차를 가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시그마는 원래 모표준 편차인데 우리가 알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바로 표준, 표본 표준 편차를 알고 있는 거죠. 얘를 넣어도 n이 충분히 크다면 큰 차이가 없다라는 게 또 이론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설문조사 같은 거를 하면 우리가 어떤 의견의 어떤 비율을 더 많이 쓰게 되는데, 어, 이 표본의 비율로부터 모집단의 비율을 추정하는 거 모비율 추정이라고 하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단 표본 오차 계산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표본 오차가 어, 역시 비슷하게 구십오 퍼센트 아까 뭐, 뭐였습니까? 일 점 구육의 루트 n분의 시그마였잖아요. 이 모 비율을, 모, 모 평균을 추정할 때. 근데 비율을 추정할 때는 조금 달라지는데 일 점 구육에 바로 어, 루트 n분의 피큐 이렇게 되고요. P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비율이라면 이 Q는 바로 일 마이너스 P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바로 표본 오차가 되는데 이 표본 오차를 중심으로 해서 똑같은 우리가 신뢰 구간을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한다, 한다면 여러 가지 비율이 우리가 다 대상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최대 표본 오차를는 바로 P가 영 점 오일 때를 잡아주면 돼요. 그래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에서 요런 정도가 되고, 이제 요걸 계산해 보면 대개 이제 n의 크기가 한 천 명 정도 된다면 바로 이 표본 오차가 약 삼 퍼센트 정도 난다라는 거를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모평균 추정은 바로 이런 데 쓰는 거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공장에서 휴대전화 배터리를 사용 시간을 이 확인해 보고 싶은데 전체를 다 전수조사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일부로만 뽑아내 봅니다. 한 엔이 육십사 정도, 육십사 대 정도의 어, 배터리만 뽑아내서 만약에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조사, 조사를 해봤더니 이게 평균이 여덟 시간이고 표준 편차가 일이 나왔어요. 그럼 여덟, 모든 배터리가 다 여덟 시간이냐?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자, 모평균을 추정해보면, 그러니까 공장 전체에서 배터리가 어느 정도 될 건지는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오차를 가지고, 표본 오차를 가지고 나오게 되는데, 그게 뭡니까? 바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그 표본 오차는 뭐가 되나요? 일 점 구육에 바로 루트 n, 그러니까 루트 육십사라고 육십사분의 일만큼의 오차를 가지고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전체 모평균 M은 어떻게 되느냐? 여덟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만큼의 오차를 가지고 어, 어, 흩어져 있게 되고, 그렇다면 이 실제는 약 칠 점 칠 시간에서 팔 점 이 시간 사이에 이렇게 분포할 거라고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